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에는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가 지금 이천이십오 년 이월서부터 공사 착공이 들어가서 엄청나게 가속도를 붙여가면서 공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용인 원삼 에스케이 반도체 클러스터의 핵심 기반 시설 공사, 가장 중요한 것이 반도체는 전기와 물이라고 제가 얘기를 했었죠. 그러한 핵심 기반 시설 공사가 차질이 없다는 내용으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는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보라 색깔에 나오는 산업단지와 빨간 선으로 나와 있는 데가 아파트 부지와 지원시설 용지, 그리고 이쪽에 상업시설 용지가 되겠는데, 이 백이십육만 평에 백이십이조가 투자되는 대규모적인 프로젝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고 계시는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 토지 이용계획 도면을 보고 계시고, 공업용수 일 차분 이천이십육 년 칠월 완공을 하고요. 전기 공급시설 이천이십육 년 팔월에 준공 목표를 하는데, 자, 여기 보라 주황색 계통 나와 있는 게 시, 이게 여주부에서 물을 끌어당겨 가지고 두창리 방향으로 지금 물을 그 가지고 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쌍지리 쪽에서 전기를 가지고 오는 내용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공업용수와 전력 공급 시설을 이상 없이 이천이십육 년에 완공을 하겠다는 그러한 사진이 되겠고, 우리가 또 주목해야 할 이쪽에 세종포천간 고속도로와 남용인 아이씨가 나오고 있네요. 자, 그래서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백이십이조 원을 투자해서 조성 중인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의 용수와 전력에 필요한 핵심 기반 시설 공사가 차질 없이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린 겁니다. 어, 용인시에 따르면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생산 라인 네 개의 팹공장과 오십여 개의 반도체 산업 관련 기업이 입주할 예정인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의 일기 팹을, 어, 이천이십칠 년, 그러니까 금년 그 이월 달에 착공이 들어가서 이천이십칠 년 상반기에는 제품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상반기에 가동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원삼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에 있는 이쪽에 신도시 예정 이십삼만 평이 별도로 있고요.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에 남용인 아이씨 또는 원삼 아이씨가 있습니다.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에 입주한 기업들과 협력화 단지, 시설 등에 필요한 전력은 이 점 팔삼 기가와트입니다. 전력 공급과 관련해서 현재 안성시 신안성 변전소로부터, 어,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사업 시행지까지 육 점 이 킬로미터의 길이의 공급시설 공사가 이천이십육 년 팔월 준공, 그러니까 우리가 지중화를 시켜서, 어, 안성에 있는 신안성 변전소에서 중릉리 방향으로 해서 전기를 끌어오는 것을 이천이십육 년 팔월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여기 나와 있는 지금 그 원삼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의 그러한 그 조감도네요. 내규 팹 공장과 그리고 여기 오십여 개의 소부장인데 여기 공동주택이 천팔백 세대요. 단독주택 칠십이 세대, 지원시설 용지와 상업용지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기에 알고 계시는 여기 일기 팹 공장이 본격적인 공사가 어, 들어가고 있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소는, 어, 용인시와 안성시 토지투자를 전문적으로 연구하는 연구소로서 여러분들이 용인과 안성시 토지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여기 전화번호로 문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지난 이천이십이 년 오월 착공해서 올해 개통을 목표로 어, 개착식 터널식 전력구는 어, 쉴드 티비엠 공법을 활용해서 지하 삼십에서 백육십 미터 깊이에 개설이 된다고 합니다. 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사진이 나와 있고요. 변전소를 포함한 전체 공급시설 사업은 용인반도체 클러스터에 입주하는 에스케이하이닉스 일기 팹이 가동되기 전인 오는 이천이십육 년 팔월에 준공될 예정입니다. 공업용수 일 차분은 하루 이십육만 오천 톤 규모로 공급시설 설치 공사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착공해서 자, 이것도 이천이십육 년 칠월 준공을 목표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 그 용인 원삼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공장을 그 세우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물과 전기가 이천이십육 년 칠월 정도에 완공이 된다는 거 그 알아두시고 이천이십칠 년도에 일기 팹 공장에서 생산품이 나온다는 내용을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어, 다시 한번 저희 연구소에 용인 토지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여기 전화번호로, 어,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공일공 오사칠칠에 이팔공팔이 되겠습니다. 자, 관경 천오백 밀리미터, 연장 삼십육 점 팔 킬로미터의 취수 지점인 여주시 남한강 여주보에서 이천시를 거쳐서 원삼면 두창리를 거쳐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사업 대상지까지 연결이 되는 바로 용수 문제가 해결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다시 한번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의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네 개의 팹공장과 오십여 개의 소부장, 아파트 천팔백 세대, 그리고 이주자 택지 등이 들어서는 조감도의 사진을 보고 계십니다. 용인시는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에서 네 개의 팹공장에 필요한 모든 용수 공급 방안이 조속히 확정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으며, 취수원과 공급 방안이 확정된 일 차분에 비해서 이 차분은 취수 용량이 하루 약 삼십만 팔천 톤 수준으로 더욱 크다는 점을 감안해서 취수원 확보에 다방면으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용인시와 용인반도체 클러스터 사업 시행사 측은 조속하게 취수원을 확정하고 인근 지자체와 기관과의 협의를 원활하게 진행하기 위해서 환경부를 비롯한 유관기관과 협의를 상당히 진행을 해왔었죠. 자, 푸른 하늘에 그 구름이 뭉실뭉실하고 있는 이런 원삼 에스케이하이닉스 개발 현장의 사진이 나와 있네요. 용인반도체 클러스터 조성공사 현장 사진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나와 있다시피 이게 원삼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바로 개발 계획의 도면이 되겠습니다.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자, 여기 보라 색깔이 원삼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산업단지, 여기는 오십여 개의 소부장, 이곳은 네 개의 팹공장, 또 이십사만 평의 이쪽에 그 주거지 확보를 위한 배후 신도시, 그리고 이쪽에 빨간색으로 나와 있는 것이 남용인 아이씨에서 원삼 아이씨라고도 불리는 국도 십팔 호선으로 연결돼서 에스케이하이닉스 정문으로 연결되는 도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삼백십팔 번 도로가 이제 백암 쪽으로 빠지는 거고, 여기 초록색으로 나와 있는 것들은 바로 농어촌 도로 스물일곱 개의 확장 도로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내용은 원삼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관련돼서 핵심 기반 시설 공사가 차질 없이, 그러니까 물과 전기 공급에 있어서 이상 없이 진행되고 있다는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촬영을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